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한 페이지는 끌리는 것들의 비밀이란 책입니다. 네, 한 페이지 읽어드릴게요. 함께 일하는 것을 넘어서 공유 오피스가 탄생한 순간을 읽어드릴게요. 2008년이었다. 뉴욕 브루클린에서 아기옷 회사를 운영하는 애덤 노이만은 임대료 내기가 버거웠다. 작은 회사를 운영하지만 소규모 사무실을 찾기가 힘들었다. 그래서 넓은 사무실을 쓰면서 임대료 걱정을 하고 있었다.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건축 설계사 미겔 맥켈비도 마찬가지였다. 두 사람은 차라리 건물 한 층을 통째로 빌려서 소규모 사업자에게 싼 값에 빌려주고 수익을 얻고자 의기투합했다. 건물주에게 한 층을 다 빌리겠다고 했더니 건물주가 코웃음을 쳤다. 애덤 노이만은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고했다. 건물주는 당신이 부동산에 대해 뭘 안다고 라고 말했습니다. 전 이렇게 받아쳤죠. 지금 당신 건물은 텅텅 비어 있어요. 그런 당신은 부동산에 대해 뭘 알고 있나요? 라고 말이죠. 건물주는 월 5,000달러를 선불로 달라고 했다. 돈이 부족했던 그들은 후불로 월 7,500달러를 주겠다고 했다. 공간을 15개로 쪼개 사무실당 1,000달러씩 총 15,000달러를 받아 절반은 임대료로 주고 절반은 수익으로 가질 계획이었다. 광고를 내자마자 자리가 금세 찼다. 두 사람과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이었다. 2008년에 금융위기가 시작되면서 불황으로 장기간 부동산을 임대하는 것에 부담을 느낀 사람들이 필요한 공간만큼만 단기간 빌려 쓰는 서비스에 반응했다. 그들은 1년 만에 7개 지점을 열었고 2010년에 본격적으로 사무실 공유회사 위워크가 시작됐다. 네, 위워크는 2016년 8월에 강남역점을 시작으로 한국에도 진출해 있는데요. 요 단기간 빌려 쓰는 공유 오피스가 지금 뭐 대유행이죠. 근데 이제 요 글에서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 위워크 창업자죠. 애덤 노이만이라는 사람은 요 앞에 보면 아기옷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아기옷 회사. 근데 지금 본업은 위워크의 창업자가 된 거죠. 아기옷 회사를 하다 갑자기 건물을 공유하는 그런 사업으로 대박을 냈습니다. 파트너가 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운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본인의 노력인 거죠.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건축 설계사 미켈 맥켈비, 이 두 사람이 의기투합했대요. 뭔가 이 사람, 아기옷 회사 이 사람이 아이디어를 어떤 던진 것 같고, 이 미켈 맥켈비는 건축 설계사이기 때문에 또 건축에 대한, 자, 요렇게 쪼개면 되고 요렇게 나누면 되고 뭔가 이런 아이디어를 당연히 얻을 수 있었겠죠. 이렇게 누구를 만나서 내가 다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떤 그쪽의 전문가를 만나면 의기투합하면 두 명만 모여도 엄청난 이런 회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공유 오피스, 물론 요즘 공유 주방이 많이 생겼는데 공유 주방은 이 배달만 하는 그런 공유 주방인데, 저는 공유 주방과 이 식당을 좀 합쳐서, 사실 저는 저도 요식업을 하니까 이 공유 오피스처럼 한 달, 세 달 요렇게만 빌려줄 수 있는 식당을 원해요. 건물주나 아니면 건축하시는 분 아니면 누구나 좋습니다. 저랑 요 아이디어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연락 좀 주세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한 달, 두 달, 세 달 요렇게만 빌려서 내 아이템을 좀 팔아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여기 오는 손님들도 골목 식당의 그 판정단처럼 어떤 도와준다는 의미로 새로운 음식을 맛을 보자 이러면 좀 맛이 없어도 거기에 이거는 짭니다. 뭐 요거는 요런 게 좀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견을 내주시면 또 추첨해서 선물도 드리고 뭔가 이런 스타트업을 도와주는 이런 느낌으로 맛을 봐주자. 이래서 무슨 판정단 이런 느낌의 이름으로 해도 되고, 아무튼 공유 식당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비어있는 이태원에도 비어있는 가게들이 엄청 많은데 좀 싸게 이렇게 나눠서 주방도 창고나 냉장고, 냉동고 이런 거는 같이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같이 쓰면서 주방을 파티션을 나눠서 금방 간판 이런 것도 쉽게 만들다가 떼어낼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만 빌려주고 계속 회전을 시키면 거기에는 항상 재미있는 아이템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다가 또 대박이 나는 어떤 식당 아이템이 들어오면 우리가 계약을 해가지고 바로 창업을 시켜주고 이런 아이디어가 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디어에 대한 얘기를 또 오늘 해보고 싶어서 요 영상을 찍습니다. 요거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우리도 의기투합해서 위워크처럼 대박 회사, 식당 공유회사, 단기간 임대하는 식당 공유회사 만들어 봅시다. 연락을 기다립니다. 자, 그럼 전 내일 뵐게요.